셀러 입장에서 보면 상품 경쟁력이 전부가 아닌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과거에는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가격을 잘 맞추고 리뷰 관리를 잘하면 잘 팔린다라는 이런 공식이 있었는데, 지금은 어, 보여지는 방식과 보여지는 순간이 훨씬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. 어떤 고객에게 어떤 맥락에서 노출되느냐가 매출을 가장 좌우하는 큰 변수가 되었기 때문이고요. 리테일 미디어 안에서 이제 고객이 어떤 검색어를 썼는지, 어떤 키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, 어떤 시간대에 더 잘 반응하는지, 이 모든 걸 이제 기반으로 광고 노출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셀러는 더 이상 이제 물건을 잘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광고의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기획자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쿠팡이나 네이버, 뭐 에스에스지닷컴 플랫폼에서 실제로 셀러들이 광고 최적화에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 성과가 극명하게 차이가 나타납니다. 이거는 단순히 예산을 투입하는 문제가 아니라 타겟 고객을 예측하고 데이터 기반으로 실험하고 전환을 설계하는 그 과정 전체를 뜻하는 것일 것 같고요. 고객의 입장에서도 사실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고객들은 예전보다 훨씬 맞춤화된 쇼핑 환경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그런 시대거든요. 내가 이 상품을 찾고 있는데 이렇게 딱딱 맞춰서 보여주지. 이게 바로 이제 리테일 미디어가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일 것 같고요. 고객은 의식하진 않겠지만 이미 광고와 추천의 세계 안에서 선택의 흐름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